용산 정비창 부지 아십니까?
네, 알고 있습니다.
네, 용산역과 용산공원에 붙어있는 서울에서 가장 좋고 가장 넓은 입지입니다. 서울대 김경민 교수 분석에 따르면 서민들이 좋아하는 25평짜리 아파트를 2만 채 공급할 수 있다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용산 변호사 조상현입니다. 어젯밤에 눈이 폭설이 내렸어요. 그래가지고 밖이 예쁠 것 같아가지고 한번 이렇게 돌아보러 나왔고요. 저 용산 어린이정원, 용산공원의 일부죠. 이제 나중에는 거기를 한번 돌아보려고 밤이지만 나왔습니다. 네, 여기가 최근에 12월 30날인가 그때부터 사전 예약이 필요 없어지고 뭐 물품 검사도 안 하고 그렇게 바뀌었습니다. 용산공원 빛과 함께 걷는 기억의 길이라고 해가지고 라이트쇼 같은 거를 하는 걸로 보고 왔습니다. 돈을 많이 썼을 것 같은데 사람이 없어가지고 좀 안쓰럽습니다. 여기다 이렇게 진짜 땅도 넓고 다 녹지고 옛날 건물들 이쁜 것들 많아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컨텐츠화 하면은 너무 좋은데, 참 이재명 정부는 무슨 이유인지 여기다가 임대주택을 짓겠다라는 뭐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민주당 사람들 중에. 다시 용산 변호사 조상현입니다. 이렇게 딱 와서 보면은 그냥 딱 봐도 땅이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컨텐츠 즐길 것도 많고 딱 도심 한가운데 이렇게 넓은 평원 같은 그런 땅이 있다는 게 너무 좋은데, 나는 이해할 수가 없는 게 왜 여기다가 임대주택을 짓자고 하는지 난 아직도 이해가 안 돼요. 여기다가 박홍근 의원인가? 그 사람이 임대주택을 짓자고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옛날에 박주민 의원도 그런 법안에 공동 발의를 했고요. 그 생각이 없는 거죠. 여기다가 임대주택 지으면은 뭐가 됩니까? 뭐가 남습니까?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게 국민들이 임대주택을 원하나요? 저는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국민들은 자기 집에서 살고 싶어 하지 임대주택 그냥 뭐 주면 좋긴 하죠. 근데 결국은 자기 집을 사는 게 목적이잖아요. 그러니까 국민들이 실제로 원하는 양질의 소유할 수 있는 주택을 많이 공급하는 걸 목적으로 삼아야지, 그냥 임대주택 줘가지고 지금 당장 만족시켜주겠다 이런 정책 목표로 가서는 안 된다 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임대주택 정책이 필요해요. 아예 없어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임대주택을 지으려면은 그에 걸맞는 땅에다 지어야 되지 않을까요? 서울 한가운데에 이런 넓은 부지가 없습니다. 세계적으로도 잘 없는 그런 그냥 엄청난 기회예요. 근데 이거를 그냥 임대주택으로 짓겠다, 이거를 잘 활용할 생각을 하지 않고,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. 그러니까 그러면은 만약에 민주당 정부, 이재명 정부에서 임대주택을 짓겠다 만약 발표를 했어요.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냐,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. 일단 첫 번째, 서울시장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. 서울시장이 이거를 반대하면은 임대주택을 만들고 싶어도 못 만들어요. 왜냐하면은 권한들을 그렇게 배분을 해놨습니다. 중앙정부와 지자체 간에 권한들이 배분되어 있어가지고 서울시장이 끝까지 반대하면은 여기다 임대주택 못 짓습니다. 그거는 국제업무지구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가지고 서울시장 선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, 용산구청도 마찬가지예요. 용산구청은 사실 그 권한을 갖고 있진 않아요. 그래도 용산 구민들의 의견을 모아가지고 서울시장의 힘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이 필요한 거죠. 저는 그렇게 봅니다. 그리고 이거를 총대 메고 주도하는 사람이 나타날 거예요. 민주당에서. 옛날에 강병원 의원이라고 용산공원에다가 임대주택을 짓자라는 법안을 대표 발의한 사람이 있습니다. 그 사람은 지금 공천 탈락해가지고 국회의원 배지가 떨어졌습니다. 뭐 그런 식으로 그렇게 딱 그 주동자, <laughs> 민주당의 주동자 한 명을 잡아가지고 그 사람을 딱 집어서 공격을 해야 돼요. 그런 전략적인 말씀을 드리고, 이 일례로 저번에 2025년 국정감사에서 이소영 의원이 용산국제업무지구에다가 임대주택을 2만 호 건설하자라는 주장을 했어요.
용산 정비창 부지 아십니까?
네, 알고 있습니다.
네, 용산역과 용산공원에 붙어있는 서울에서 가장 좋고 가장 넓은 입지입니다. 근데 서울시가 지금 여기를 국제 업무지구로 개발하고 있는 거 아시죠? 이거 코레일 땅입니다, 총리님.
네, 네.
코레일 지분이 이 사업 시행에서 70%입니다. 정부가 의지를 가지면은 지금 이거 사업 계획을 틀 수 있는 상황입니다. 서울대 김경민 교수 분석에 따르면 서민들이 좋아하는 25평짜리 아파트를 2만 채 공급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 단일 부지에서만 계획을 일부 변경하면 2만 채가 추가로 나오는 겁니다. 이 용산 정비창 부지 가장 넓고 가장 좋은 부지, 우리 서민들을 위해서 서울의 공급 물량 절멸을 막을 수 있게 2만 채가 추가 공급될 수 있도록 진지하게 빠르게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.
과거에 이거 지금 주장과 모순되는 발언을 했던 걸 찾아가지고 이소영을 공격을 해야 이소영이 쏙 들어가면서 이 주장이 더 힘을 받지 못한다라는, 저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거든요. 전략을. 그래서 옛날에 보니까 이소영 의원이 지역구가 과천인데 그 정부 청사 유휴부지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공공임대주택을 짓겠다 문재인 정부에서 발표를 했는데, 그걸 이제 이소영 의원 본인 지역구니까 나서가지고 이거를 막은 거예요. 뭐 님비는 뭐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가면서 막은 기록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끄집어내가지고 제가 칼럼을 썼어요. 이소영 의원은 공공임대주택을 혐오하는 것인가 뭐 이런 식으로 칼럼을 썼는데 그게 되게 긁혔다라고 하더라고요. 뭐 그런 식으로 뭔가 이 나쁜 짓을 주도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공격해야 된다. 그 사람의 모순, 과거 했던 것과의 모순 뭐 이런 것들을 끄집어내서 여기 대통령실 근무할 때 생각이 많이 나네요. 여기 오니까. 보통 이제 구내식당에서 밥을 먹는 날이면 밖에 나가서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근데 구내식당에서 먹고 그래도 이제 산책을 하거든요. 뭐 그게 이제 건강에 좋잖아요. 그렇게 하면 혈당도 안 올라가고. 그래서 산책을 이쪽으로 나와서 많이 걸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대통령실 근무했으면은 여기 계속 있었으면 좋겠죠. 왜냐면 나는 직주 근접이고 집이 여기니까 직주 근접이고 좋은데, 이제 뭐 정부 바뀌고 이재명 대통령은 여기 싫은가 보죠. 그러면은 가니까 제 입장에서 지금 이제 대통령실 근무 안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좋다, 그래 가라 <laughs> 뭐 약간 그런 감정이 드네요. 사실 여기 그때 삼각지에 있는 친구 인터뷰할 때도 얘기 나왔던 건데, 여기 대통령실이 있으면 뭐 좋아진 점도 분명 있긴 하지만 길도 막히고 뭐 주말에는 와서 시위도 하고 애로사항이 있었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, 그런 것들이 이제 없어진 거죠. 그래서 이게 뭐 종로구에는 손해고 용산구에는 이득인 그런 이전이 아닐까. 이 말도 좀 하고 싶어요. 그 국가 정책 차원의 이슈인데 용산구의 이슈는 아니고 용산구한테 영향을 주는 국가 정책이죠. 뭐냐면은 대통령실 부지를 처음에 제가 딱 들어간 순간 느꼈던 게 뭐냐면은, 여기 되게 좋은 땅인데 그동안 군인들만 썼구나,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쨌든 뭐 군인들이 옛날부터 써왔으니까, 국방부가 거기를 써왔으니까 그럴 수는 있습니다. 그런데 그래서 대통령실이 일로 이전을 했죠. 국방부 나가라 그러고. 그러면서 청와대를 국민들한테 개방을 했어요. 청와대를 국민한테 준 겁니다. 청와대 편의상 용산이라고 했을 때 청와대와 용산 중 원래는 둘 다가 그냥 권력자들이 쓰던 공간이었는데 청와대는 국민들한테 주고 용산만 쓰겠다, 이렇게 한 거예요. 권력자와 국민의 관계, 자원 배분 차원에서 봤을 때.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다시 청와대로 가겠다라는 결정을 했으면은, 그러면서 그 결정으로 인해서 국민들이 마음대로 쓰던 국민들의 공간인 청와대를 다시 권력자가 가져간 거예요. 그러면은 여기는 지금 비어 있습니다. 대통령실 부지는. 이 대통령실 부지는 다시 국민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닐까요? 여기를 다시 국방부가 쓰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왜 국방부가 쓰게 해줘야 되죠? 그게 자동으로 국방부한테 가는 건 아니거든요. 그건 이제 다시 한번 결정을 하는 건데, 이 공간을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할 것인가를. 근데 제 생각에는 국민들이 마음대로 쓰던 청와대를 권력이 다시 빼앗아 갔으니 권력이 쓰던 용산 대통령실 부지는 국민들한테 돌려줘라. 그래서 이거 용산공원 부지에 편입시켜가지고 국민들이 마음대로 저기 들어가서 뭐 하고 행사하고 뭐 그런 컨벤션 센터 같은 걸로 써도 되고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야, 이 넓은 데 나밖에 없는 것 같아서 너무 좋네. 9시까지는 있어도 되는 곳입니다. 여기가 분수정원이라고 물 틀어놔가지고 애기들 놀게 해주는 그런 공간입니다. 용산의 미래를 앞으로 결정지을 두 개의 큰 사업이 있어요. 이거는 용산국제업무지구하고 여기 용산공원, 이렇게 두 개입니다.
근데 둘 다 지금 중앙정부랑 생각이 달라서 둘 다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. 일단 이 용산공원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공원의 본질을 살려서 이쁘게 만들고, 그리고 뭐 가능하다면 저 용산 대통령실 부지까지 공원에 편입을 시키고 뭐 이런 작업들을 해 나가야 되는데 지금 뭐 전혀 진전이 없어요. 그래서 왜 그러냐, 제 생각에는 여기 용산공원 부지를 임대주택용으로 정부에서 쓰려고 할 것 같습니다. 공급 정책을 내놓을 때 여기가 굉장히 탐날 거예요. 부지가 넓으니까 뭐 다 쓰겠다 그러긴 못하겠지만 일부는 우리가 임대주택을 짓겠다, 일부만 가져다 써도 뭐 2만 호 이렇게 지을 수 있다 라는 그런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. 그거는 그래서 옛날에 인터넷에 짤이 돌아다닌 게 있어요. 민주통일 임대아파트라고, 용산 민주통일 임대아파트 이래가지고 지도해놓고 유머로 만든 짤이긴 한데 어떻게 공식 발표된 게 아니라, 근데 어쨌든 여기다가 임대아파트를 짓겠다는 발상 자체가 굉장히 잘못된 거다. 그러니까 뭐 아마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할 거예요. 한 뭐 부지 중에 20%만 갖다 쓰겠다, 나머지는 그냥 공원화를 제대로 하고 20%만 갖다 쓰면은 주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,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할 텐데, 그거는 미래 세대한테 죄를 짓는 것이다. 좋은 땅은 공원으로 남겨놓고 재개발 재건축을 활성화함으로써 주택 공급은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주택 공급이 안 된 이유는 박원순 시장 시절에 재개발 재건축을 싹 다 해제시켜 버렸어요. 그래서 그런 겁니다. 재개발 재건축하는데 얼마나 걸리나요? 계획 단계부터 빨라야 10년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공급되는, 지금 준공되는 재개발 재건축 사업들은 다 10년 전에 계획한 것들이에요. 그때 만약에 계획을 엎어버렸으면은 지금 공급할 게 없는 거죠. 그래서 그 시차가 한 10년 정도 된다라는 거를 유념해야 되는 거고, 이게 누구 책임이냐라는 걸 따질 때 저 뒤로 보이시는 게 한강로동 아파트들이에요. 다 파크타워, 시티파크, 아스테리움, 그리고 센트럴파크는 조금 보이고 이렇게 쭉 이렇게 아파트들이 있는데 비교적 최근에 지은 것들이죠. 지금 한강로동 7개 단지에 세대수가 3,000세대가 넘어요. 근데 보통 3,000세대짜리 아파트를 한 번에 짓는다 그러면은 그 안에 초등학교 하나 있고 중학교도 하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설계를 해서 지어요. 잠실에 같은 데 보면은 엘리트 아파트들 안에 다 학교 하나씩 있잖아요. 그런 식으로 초품화로 만들어야 되는 건데, 여기가 파크타워, 시티파크 이런 거는 2009년, 막 용산 래미안은 한 2017년, 아스테리움 2012년, 센트럴파크 2020년 막 이런 식으로 그냥 단계적으로 그때그때 그러니까 조금씩 생기다 보니까 이런 학교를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계획을 안 세운 거예요. 7개 단지만 해도 벌써 3,000세대, 그리고 앞으로 생길 아세아 아파트 1,000세대, 정비창 1구역 1,000세대 이렇게 해가지고 총 5,000세대가 여기에 이제 사는데 제대로 된 학교가 없습니다. 한강초등학교도 물론 있지만 한강초등학교 굉장히 작은 학교고, 중학교는 아예 없고, 그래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TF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 TF가 그래도 꽤 오래된 TF예요. 옛날부터 활동을 하셨어요. 제가 involve 하기 전부터 뭐 구청도 찾아가고 뭐 교육청도 찾아가고 그렇게 했었다고 합니다. 구청이 능력이 없는 건지 의지가 없는 건지 뭐 그냥 알겠다라고만 하고 별다른 조치, 아직 그러니까 뭐 제대로 된 계획이 세워진 것도 없어요. 물론 학교를 새로 만든다는 게 쉽지 않은 일입니다. 장기 프로젝트입니다. 저도 장기 프로젝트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, 그러면은 최소한의 어떤 청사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언제 뭐 뭘 하고 어디에 개발할 때 일부 공공 부지로 기부 채납을 받는다, 뭐 이런 계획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. 그래서 그냥 문제만 있고 어떤 아무런 솔루션이 없는 그런 상태로 몇 년째 지금 이어지고 있다. 이거는 구청장이 해결해야죠. 아니, 서울시 교육청 권한은 서울시 교육청한테 있는데 서울시 교육청이 용산구에 그런 어려움이 있다는 걸 알겠지만 그거를 자꾸 얘기하고 이거를 관철을 시켜야 되는 건데 뭐 그런 능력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 얼마나 구청장이 관심을 가지고 교육감을 설득해낼 수 있느냐의 문제다. 네, 벌써 다 왔네요. 별로 안 멉니다. 기억의 어둠, 금단의 땅, 용산. 빛을 어디서 쏘는지 멋있게 잘 썼습니다. 아, 잘 나올 것 같은데 이거? 기억의 길을 걸어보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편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용산 변호사 조상현이었습니다.